안녕하세요, 금계산반입니다. 자, 이제 오늘도 경남 쪽에 막산타로 가고 있습니다. 자, 아신 형님이 뭐 대충 뭐 가르쳐줬는데 그 산에서 뭐가 많이 나왔다네요, 예전에. 그래서 제가 한번 거기를 한번 뒤져보려고요. 올라오십시오. 자, 제가 좋은 거 만나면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자, 이제 아까 처음에 간 산은 거기서 아무것도 못 캐고 그래갖고 이제 다른 데로 좀 옮겼습니다. 옮겨갖고 생강근이 좀 있다가 봤는데, 아유, 뭐 호가 하나 있네요. 호가 이거 보십시오. 호가 하나 잘 들었는데 이게 지금 저쪽 신화 쪽에서는 호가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무늬가. 오늘 좀 뭐 입장마다 이 모촉 입장마다 이렇게 다 잘 들었는데, 뭐 보면 여기 입장도 보시면 보이시죠? 이렇게 백월에 이렇게 다 들었습니다. 좀 호가. 아, 근데 이 신화 쪽에가 호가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모촉엔 잘 들었는데, 아, 간만에 그래도 호 하나 봤네요. 어떻게 했던가네요. 입장만은 잘 들었습니다. 이게 대주로 보이는데 생강근인지 벌부가 덕지덕질한지 이제 캐 보면 알 것 같은데, 그래도 호가 기부까지 쫙 이렇게 내려가 있네요. 이렇게 쫙 보시면 잘 탔습니다. 이 입장에도 이렇게 잘 들었고, 호가. 일단 여기까지 촬영하고 제가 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산세가 너무나 좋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여기다가 한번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방금 저기서 지금 호를 보고 여기 난쪽 하나 있길래 멀리서 봤는데 산반 같기도 하더라고요, 이게. 근데 좀 산반이 둔 건지 안 둔 건지 모르겠는데 산반이 들었네요. 예. 근데 이 밑에를 보니까 이게 산반이, 이 뺀발이 산반이 하나 있네요. 이거 보십시오. 아, 좋습니다. 아, 이것도 지금 산반이네, 산반이, 산반. 이 옆에 지금 생강근 같은데 옆에 있는 거는 아따. 되게 좋습니다. 상당히 이거는. 오, 빠져버립니다. 오, 큰일 날 뻔했네. 그냥 빠져버리네요. <laughs> 생각 맞네요. 좋습니다. 오, 기가 막히네요. 윗변발 3번. 이야, 보십시오. 생강근인데 하나 뒤에 콩볼보가 떨어져 버렸네. 생강근인데. 아이고, 그냥 미친, 뭐가 이렇게 달라붙는지 모르겠네. 이야, 3번이 잘 들었습니다. 변이 좋습니다. 한번 신화를 받아볼 개체입니다. 이 변발이 3번이네요. 좋습니다. 이야. 요거 캐고 또 옆에서 여기서 또 3번, 요것도 3번이에요. 3번. 무늬가 좀 약한데 옆에 발이 있는 거 보니까 같은 종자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이거 보이시죠? 아, 이 아까마저도 진짜 잘생겼네요. 보십시오. 이야, 잘생겼습니다. 단엽 3번으로도 가겠네요. 좋습니다. 형님! 우리 형님이 저 위에서 지금 보고 있는데 불러도 대답을 안 하네요. 여기서 좀 같이 뒤져야 될 것 같은데. 일단 이렇게 촬영을 하고 제가 또 찾아보겠습니다. 제가 이거 소쿠리를 가져왔습니다. 소쿠리. <laughs> 목욕 소쿠리. 이 보십시오. 맨날 그걸 안 가지고 가방을 안 갖고 오고 이제 이렇게 요것만 두고 다니려고요. 저걸 하나 또 처음으로 들었던 말로 또 운 좋게 하나 만났네요. 자, 이거 촬영하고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몬닥은 올라와서 난초를 봤는데 입변개체로 보입니다. 보시면 이 아주 무광질에 보십시오. 떡잎도 이렇게 보시면 잔나사지도 보이고요. 난초가 잘생겼습니다. 그 다음에 일엽도 보시면 이렇게 잘생겼습니다. 난초가 신화를 한번 받아볼 개체는 보이시네요. 아주 난초가 잘생겼습니다. 아, 나 머리에서 봐서 단엽인 줄 알았습니다. 아주 시커머니 목난에 모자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. 날씨가 뭐 갑자기 컴컴해지네요 지금. 난초가 잘생겼습니다. 잘 보십시오. 떡잎도 잘 생겼고 신화를 한번 받아볼 개체입니다. 자, 목대도 좋고, 자, 좋네요. 시커니 잘 생겼습니다. 사이즈가 한 몇 cm다 이게? 사이즈가 한 8cm, 8, 9cm에 옆폭이 한 0.7 정도 나오겠네요. 지금 이제 <clears throat> 저쪽에도 지금 생강근이 많은데 제가 한번 다 보겠습니다. 지금 반반합니다. 이 바닥치가 지금 변이를 일으키는 바닥치네요. 보니까. 자, 이거 촬영하고 얼른 보겠습니다.